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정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일 월요일이고요. 긍정확언 삼백십칠 일차입니다. 오늘은 법륜스님의 말 한 귀절을 인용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우리가 성격을 변화시키고자 함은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한데 변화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생각은 변하고 싶으나 마음은 변하지 않고 싶기 때문입니다. 뭐 더 힘든 삶을 살기 싫던, 뭐 몸을 움직이기가 싫던, 이 그동안의 관성이 박혀있기 때문에 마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생각은 자꾸 변하겠다 변하겠다 하니까 마음과 자꾸 충돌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몸과 마음이 서로 피곤해지고 스트레스를 받아가면서 본인은 왜 이렇게 나약한 것인가, 게을러진 것인가 라며 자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마음의 말을 받아들여서 변하지 않던가, 아니면 정말 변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을 만들어서 생각대로 마음이 움직이도록 만들던가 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폭탄이 떨어지면 사람이 즉시 누워있다가도 일어나듯이 어떤 급한 일이 생기지 않으면 잘 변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앞으로 변화를 위해서 우리는 어떤 이익을 줄 것인가, 어떤 손해를 줄 것인가, 본인에게 줄 것을 잘 생각하고 그리고 나서 변화를 이끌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또 조깅을 하러 나왔는데 저는 제 몸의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마음 이해하도록 계속해서 습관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오늘 또 나와서 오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나온 것만 해도 뿌듯하네요. 그럼 오늘 긍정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꾸준한 달리기로 체력 하프 마라톤을 두 시간 안에 완주했다. 나는 매일 영화를 듣고 잠 없이 미국 영화를 백 퍼센트 이해하며 보게 되었다. 나는 금융투자를 시작하여 자산을 불릴 수 있게 되었다. 나는 매일 긍정을 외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여 나와 함께 세상을 이롭게 바꾸는 천 명의 동료가 생겼다. 난 내가 가진 경험과 지혜를 책으로 출간하여 종합주간 베스트에 이름 올리는 작가가 되었다. 나는 경영 관련 도서를 꾸준히 읽고 상담하고 강의하였더니 방송국에서 먼저 찾는 국내 최고의 경영지도사가 되었다. 나는 모기의 초청을 받아 조축산한 자랑스러운 동물이 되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일 년 안에 전부 이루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